저는 문재인 후보가 정말 고맙습니다. 삼십 년 친구가 남긴 운명, 그의 운명으로 받아들이고 그 시대의 한계를 넘어서 새 시대를 활짝 열고 있는 문재인이 고맙습니다. 그리고 존경합니다. 문재인은 사나이의 의리를 지켜온 사람입니다. 살기가 힘들어서 아니면 분하고 서러워서 스스로 목숨을 끊는 사람이 없는 세상을 만들겠다. 그렇게 정치를 시작한 친구.
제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사회는 더불어 사는 사람, 더럽고 안 좋은 꼬라지 좀 안 보고 그래서 하루하루가 좀 신명나게 이어지는 그런 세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적어도 살기가 힘이 들어서 아니면 분하고 서러워서 스스로 목숨을 끊는 그런 일은 좀 없는 세상.
그 간절한 마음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이빨이 열 개가 빠지도록 몸바쳐 그를 도왔던 의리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친구가 갑자기 세상을 떠났습니다. 저기 저 조선일보와 이명박 정권이 쏟아부은 융단 폭격, 그것은 그 한 사람만을 향한 공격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그를 마음속에 품고 있는 우리 국민 모두를 향한 공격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나를 버려주십시오. 나의 실패가 진보의 실패가 아닙니다. 이렇게 호소했지만 소용이 없자 끝내 모든 허물을 안고 부엉이 바위 위에 올라섰습니다. 그날 그 끝을 알 수 없는 슬픔, 아니 숨이 막히는 그 고통, 몇 시간이고 쏟아지는 비를 맞으며 기다리는 시민들, 내 몸에 반이 무너졌다며 권 여사의 손을 잡고 어린아이처럼 엉엉 울던 그 어르신, 차마 세월이 지나면 한 톨이라도 무디어질까 꽁꽁 쪼매서 문신처럼 제 가슴에 새겨놨습니다. 그가 말한 운명, 그것은 남북관계를 개선하려면 종북 좌파의 퍼주기 다 씹어 돌리고 경제민주화란 말은 아예 꺼내지도 못하고 복지 좀 확대하려 치면 좌파 포퓰리즘이라고 쥐어 흔들던 그 시대의 한계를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의 문재인 후보, 이제 그 시대의 한계를 넘어서 이천십삼 년 대한민국의 새로운 미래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경제민주화 두 번의 실패는 없습니다. 절박하십니까? 일자리에 집중합니다. 복지를 확대하겠습니다. 동의하십니까? 남북관계를 획기적으로 발전시켜서 대한민국 경제를 발전시키고 민족의 번영을 성취하겠습니다. 간절하십니까? 저는 안철수 후보가 고맙습니다. 그동안 여러 번 정치권의 분열을 속수무책 지켜볼 수밖에 없었던 우리의 국민의 입장에서 정말 아름다운 결단이었습니다. 우리 안철수 후보께 고맙다는 함성을 보내주시겠습니까? 저는 우리 대한민국의 역사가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구십칠 년 김대중 후보는 자신을 죽이려 했던 세력과 손을 잡고 간신히 정권 교체를 성공시켰습니다. 이천이 년 노무현 후보는 색깔이 전혀 다른 재벌 후보와 손을 잡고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십이 년 오늘 우리는 더 이상 수구 세력에 구걸하지 않고 같은 곳을 바라보는 두 후보와 함께, 두 후보를 지지하는 국민과 함께 새 시대를 열어갈 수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 국민인 것이 정말 자랑스럽지 않으십니까? 대한민국 국민인 것이 자랑스러우시면 이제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먼저 우리 스스로 약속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투표율을 칠십오 퍼센트 달성해내는 일입니다. 나 하나 투표한다고 뭐 대세에 영향 있겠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왜 그렇게 얘기하십니까? 우리가 가진 게 정말 투표권 말고 뭐가 더 있습니까? 이건이나 나나 평등한 거라곤 달랑 이 투표권 하나밖에 없지 않습니까? 한원구 박사는 이번 대선을 박정희의 네 번째 대선이라고 얘기합니다. 육십삼 년, 육십칠 년, 칠십일 년 그리고 이천십이 년 대선. 맞습니다. 이번 대선은 일제 때부터 백 년 우리 현대사 전체를 걸고 벌이는 민족사의 대회전 아닙니까? 어떻게 더 간절하게 말씀드리겠습니까? 문익환처럼 열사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다시 불러드릴까요?
김세진 열사여!
투표밖에 없습니다. 내 한 표, 내 엄마와 아빠까지 세 표, 그리고 내 친구들 하나하나 설득하는 것 이외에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문재인 후보, 대통령의 눈높이에서 국정을 경험한 사람입니다. 민주정부의 성과와 한계를 잘 아는 정도가 아니라 삼십 년 친구 그렇게 허망하게 보내고 정말 치 떨리게 성찰한 후보입니다. 도대체 지금 그보다 나라를 잘 이끌어갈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앞으로 딱 십일 일 나 죽을란다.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하루에 한명씩 설득해주시겠습니까?
새 시대를 여는 첫 대통령, 십이월 십구일 전 국민과 함께 축배를 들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모든 걸 줄 수 있어서 사랑할 수 있어서 슬퍼도 행복합니다.